안녕하세요. 바른게임 들어준 쌤, 바게트 쌤입니다. 수확한 작물이 많다면 인벤토리가 꽉 차서 더 이상 아이템을 모을 수가 없어요. 그렇다면 보관할 수 있는 곳이 필요하겠죠? hopper와 상자를 이용해 봅시다. 상자를 먼저 설치해 줍니다. 그 위에 hopper를 설치할 거예요. hopper는 깔때기처럼 아이템을 아래나 옆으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hopper의 밑 깔때기 방향은 Shift를 누른 채로 설치하면 플레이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. hopper 밑에 깔때기 모양을 잘 보면 상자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에이전트가 수확을 마치면 돌아와서 수확한 아이템을 상자에 던져넣게 코딩해 봅시다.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수확 코드에 코드를 더해 볼 거예요. 에이전트가 앞으로 모든 아이템 버리기 블록을 마지막에 넣어줍니다. 마지막에 에이전트가 hopper를 등지고 있다면 두 번 회전해 주어 hopper를 바라보게 하면 되겠군요. 자, 에이전트가 수확을 다 하고 hopper에 아이템을 던집니다. 수확한 아이템이 상자에 들어왔는지 확인해 볼까요? 사탕수수는 잘 들어왔네요. 에이전트가 깔때기에 정확히 던져넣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당황하지 말고 주워다가 hopper에 던져봅시다. 이렇게 에이전트 스스로 작물 저장하기 성공!